제이에이치, 제이에이치. 제이에이치로 바꾸면 돼, 제이에이치. 야, 안 돼. 이 점.
플러스 일 점이요.
일. 기다려봐, 잠깐, 잠깐.
삼 점, 삼 점.
어. 처음에 이게 스타트가 안 눌러져갖고 내 때문에 당황했네.
수고하셨습니다!
끝났네, 끝났어.
형님! 형님 이십 점 넘겨보시죠. 아이 떴어야 돼. 아이고 아까워. 파울. 밑에 가운데요.
나 토요일 가다가 이거 하면 헷갈려 죽겠네.
그죠? 아, 콜 해야 되겠구나.
아, 터치면. 가자. 이쪽에 한 골 넣었었어요? 한 번?
아니요, 아니요. 지금 첫 득점이에요.
아, 까비, 까비. 안 나갔어? 나간 거 같은데?
오!
그럼 이쪽 팀은 다 가드네.
네. 우리 정일이 형님 두 골이.
슛을 쏘는 순간 리셋이에요. 쏘는 순간.
헐.
나도 저런 패스 좀 하게 해주지.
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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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다.
아, 무조건 슛이면 리셋. 슛! 무조건 슛일 때 리셋.
워킹! 워킹!
뭐야, 왜 안 눌려? 아, 한경영님이 아니셨구나.
어, 뛴다! 공수 뛴다! 공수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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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수야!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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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로스 라인 크로스 라인 크로스.
형님! 모자 나갔다 들어오서 잡으면 아웃이에요. 나갔다 들어오면서 잡으면. 그러니까 아예 안 나가셨어야 돼. 라인 안 맞았어요. 라인 안 밟았어. 안 밟고 나갔다가 들어와서 잡아서 그래.
나갔다가 바로
그러니까 자신 드리블일 때만, 자신 드리블일 때만. 쏴, 쏴, 쏴!
오픈!
바로 쐈어야지. 목사님 바로 쏘세요 그냥. 머뭇거리면은 안 들어가요.
삼 점. 와, 미치겠다. 형이 구 점입니다, 구 점. 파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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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 다섯 개. 파울 맞아요.
파울 콜 그냥 해주세요. 파울이면.
저도 볼게요. 디펜스.
어, 없어요 이거?
이 점 차, 이 점 차. 이 점 차.
와.
아, 나이스 패스. 패스가 살렸다, 패스가. <laughs>
삼 점. 나 back back back. 어우, 잘한다. 신발 바꿨어.
락교 목사님, 목사님이 저 아래가 봐주셔야 돼. 아래 봐주셔야 돼.
터치아웃.
터치. 터치.
네.
아, 뭐야, 씨.
아이고야. 십이 점, 십이 점.
우리 리그전 때는 삼 점 없어야 되겠다. 안 되겠다.
약간 승준아 해야 돼요. 승준 몇 너무 잘 뛰어.
아, 피티 하시고 나서 더 잘 뛰시니까. 아, 이제 우리랑 같은 몸이라고 봐야 되겠다. 아니다. 이십팔 일은 우리 편이지? 아니야, 삼 점 없으면 안 되지. <laughs> 얼음 공경해야지, 얼음 공경. 십사 초? 나이스 몸수비.
어, 정수! 어, 정수! 나이스. 아이고. 아, 들어서 연결이 연결.
파울 세 개째.
자, 팀 파울 하나 남았습니다.
네 개째부터 일 점 아니에요?
아니요, 다섯 개째부터.
아, 그래요?
네, 네 개까지. 와.
삼 점. 에이. 아이고. 빨리 올라가야 돼, 빨리. 자신 있게. 키 크든 말든 올라가야 돼.
아, nice call, nice call.
자, 지금 네 개까지가, 아, 뭐, 아니, 삼십 초부터 아니야? 일 분부터? 일 분부터? 바쁘잖아, 그럼. 일 분부터 하면.
뒤에서.
자, 삼 점 넣고 일 점 파울까지. 뭐야, 사 점 플레이였어? <laughs> 파울까지 했잖아, 파울까지. 삼 점. 영웅! 아, 아, 영웅인데, 넣었으면 영웅인데.